일 년 전 오늘 대한민국은 비상계엄이라는 위기를 겪었지만 몇 시간 만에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민주주의의 굉장한 회복력을 보여준 대한민국과 대한국민들을 존경합니다. 비상계엄을 막은 것은 피땀으로 이룩한 자유민주주의 시스템과 이를 삶에서 녹여내고 실천해온 국민들이었습니다. 당시 여당 당대표로서 계엄을 미리 예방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국민들께 깊이 사과드립니다. 그날 밤 우리 국민의힘은 바로 저 좁은 문을 통해서 어렵사리 국회로 들어가 계엄을 해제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제가 그날 밤 계엄 발표를 보자마자 냈던 비상계엄 선포는 잘못된 것입니다. 국민과 함께 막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는 개인이 아니라 국민의힘의 당대표로서 지지자들과 동료들의 마음을 담아서 공식적으로 냈던 메시지였습니다. 그날 밤 우리 국민의힘의 공식적인 결단과 행동은 우리가 배출한 대통령이 한 비상계엄일지라도 앞장서서 막고 단호하게 국민의 편에 서겠다는 것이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